좋아. 의약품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
그럼 이 먼 바다의 노래에 귀를 기울여봐. 무서워하지 마, 동포들. 금방 도착할 테니까.
どうしていつも最後にこうなるの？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
꿰뚫어버려주마!
응, 듣고 있어.
꿰뚫어버려주마!
여기 있었구나.
もう一度。
꿰뚫어버려주마!
준비 다 됐어. 이곳은 안전합니다.
버텨주세요. 모두 날 따라오도록! 이게 전부인가?
목표 확인. 금방 끝내지.
이걸로 됐겠지?
이 해충 녀석이.
了解。
여기에요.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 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
각자 위치로! 준비는 전부 마쳐두었습니다.
여긴 아무 일도 없었다.
저게 목표인가? 고인이 없을 때 나랑 마주치다니. 준비됐어. 구급상자 준비는
박사님, 박사님. 네.
뭘 하고 싶은데? 따를게.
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어. 목표 확인. 금방 끝내지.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